스쿼트에 대해서 한번 배워볼 건데요. 스쿼트를 할 때는 제가 단계를 3개로 나눠 놨어요. 그래서 쉬운 거서부터 해서 중간 쉬운 거, 그리고 마지막 우리가 알고 있는 스쿼트, 이런 식으로 해서 단계적으로 해놨는데, 자, 한번 해보시면 일단은 이런 의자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지금 이런 의자나 등받이가 있는 의자도 크게 상관이 없어요. 자, 그렇게 해서 먼저 의자에 앉으시는데 첫 번째 단계입니다. 어깨 넓이에서 살짝 넓게 다리를 넓히신 상태에서 엄지발가락을 살짝 이렇게 벌려주세요. 한 15도 정도만. 그래서 다리를 이렇게 딱 세팅을 하시고요. 자, 그런 다음에 옆으로 보시면, 자, 이렇게 세팅을 하시고, 그 다음에 기존에 우리는 스쿼트를 할 때 허리를 많이 이렇게 세우고는 했었는데, 제가 알려드릴 스쿼트는 허리를 세우는 게 아니고 고관절을 이용해 가지고 허벅지와 엉덩이에 더 자극을 주는 스쿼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손을 여기 고관절 앞쪽에 여기다가 이런 식으로 손을 위치하셔가지고 그대로 여기를 손을 이제 내가 요 고관절이 접히는 느낌으로 내 손을 접는다라고 이미지를 좀 생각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서 그대로 허리를 살짝 숙이셔서, 허리를 숙인다고 이렇게 숙이는 게 아니고 척추에 힘을 주신 상태에서 몸통이 이렇게 이런 식으로 숙여지는 거지 이렇게 숙이는 게 아닙니다. 자, 그래서 배에도 살짝 힘을 주시고요. 살짝 골반 앞을 접었다가 그대로 무릎이 나오지 않게 허벅지와 엉덩이 힘으로 쭉 쓰셨다가 그대로 골반 앞쪽을 접어서 뒤로 엉덩이로 해서 앉아주셨다가 다시 살짝 숙이면서 그대로 허벅지 엉덩이로 쭉 힘을 줘서 올렸다가 천천히 앉았다가, 절대 무릎의 자극으로 올라오는 게 아니고요. 무릎은 앞으로 쏠리지 않은 상태에서 내 몸을 허벅지와 엉덩이 근육 그리고 복근 근육으로 쫙 수축하면서 세우는 겁니다. 이렇게 하셔서 연습을 하시면 되고요. 이게 1단계고요. 자, 이제 1단계가 어느 정도 익숙해서 무릎의 자극보다는 허벅지나 엉덩이 쪽으로 느낌이 잘 가네? 그런다면 요걸 빼셔가지고 이거를 앞쪽으로 두시는 거예요, 이제요. 그래서 서신 상태에서 무릎 앞쪽에 이제 이 의자를 두시고요. 그런 다음에 스탠스는 아까랑 똑같이 그런 상태에서 여기서 아까 우리가 기존에 하던 그것대로 그 스쿼트를 하면은 세워가지고 무릎이 앞으로 나가면 얘가 밀리잖아요. 그래서 이걸로 딱 가이드를 만들어 주시고요. 자, 그런 다음에 여기서 아까랑 똑같이 손을 앞쪽에다 딱 접어주고 엉덩이를 뒤로 하나, 의자가 안 밀리도록요. 그래서 상체도 자연스럽게 숙여주시면 돼요. 그래서 허벅지와 엉덩이 힘으로 쫙 버틸 수 있게. 둘, 셋, 넷. 자, 이런 식으로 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 스쿼트를 하실 때 우리가 흔히 예전에 이렇게 수건 돌리기 같은 거 하면 이렇게 돌리다가 몇 명 앉아요 그러면은 엉덩이 이렇게 딱 빼서 사람을 뒤로 밀치잖아요. 그런 느낌으로 엉덩이를 뒤로 빼준다라는 느낌으로 갔다가 피고, 자, 이렇게 이미지를 그리시면 좀 더 도움이 되실 거예요. 자, 그래서 두 번째 2단계가 익숙해지면 이제 의자가 필요 없는 상태에서 우리가 기존에 알고 있는 스쿼트를 그대로 아까 단계적으로 연습한 대로 하나, 손을 앞으로 하시면은 균형을 잡는 데 더 도움이 되고요. 둘, 셋. 자, 시선은 정면을 보시면 목이 불편할 수 있으니 땅을 보셔도 상관없습니다. 서셨을 때 정면을 보시고 밑을 보시고 이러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이렇게 해서 단계적으로 1단계, 2단계, 3단계 점진적으로 이렇게 스쿼트를 연습하시는 법을 배웠어요. 중요한 거는 이 힙의 우세한 느낌으로 스쿼트를 한다. 이거랑 무릎에 대한 부담은 최소화된다. 그리고 이 허벅지와 엉덩이, 복부 근육의 활성화가 고루고루 느껴진다. 요게 이제 포인트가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보통은 이 운동을 하실 때 1단계 운동만 하시다가 다음날 2단계, 그 다음날 3단계를 하셔도 되고요. 한 번에 섞어서도 하셔도 되니까 그거는 그 상황에 맞게 선택하셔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상 스쿼트에 대해서 한번 배워봤습니다.